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당신을 힘들게 한 고객은 없었나요? 불만 고객, 어려운 문제, 긴 대기시간, 스트레스, 그리고 감정적인 부담이 당신을 힘들게 하지는 않았나요? 오늘 하루 얼마나 힘들고 지친지 모르겠지만 당신의 일로 인해 누군가는 더 나은 기분을 느끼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감정을 듣고 공감해주는 것은 치유와 지지의 시작입니다. 그것이 당신이 하는 일이 가치 있는 일이고 의미 있는 일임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모든 일을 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 역시 힘든 순간들을 겪을 수 있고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스트레스와 감정적인 부담이 쌓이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을 위로하고 휴식을 취하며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동료들과 소통해보세요. 그들은 당신의 감정을 지지해주고 위로해줄 것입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가까운 공원으로 산책을 나가보세요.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걸으면 심신이 정화됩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힐링 타임을 즐겨보세요. 음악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책을 읽는 것은 마음을 휴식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좋아하는 책을 고르고 차 한 잔과 함께 가볍게 읽어보세요. 요가나 명상도 심신을 평화롭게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데 효과적입니다. 특별한 음식을 만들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주문하여 미식의 시간을 즐겨보세요. 맛있는 음식은 기분을 업시켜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칭찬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세요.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세요. 감정노동은 정말 힘들지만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의 일부분이 되어주고 그 과정에서 고객들에게 힘과 지지를 제공합니다. 그것은 누군가의 감정을 치유하고 지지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는 중요한 역할입니다. 당신은 대단한 일을 하고 있으며 그것을 자랑스러워해도 좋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힘들었던 하루를 마치고 안정된 마음으로 편안한 시간을 보내세요.